안녕하세요. sun스탁TV 자스민입니다. 반갑습니다. 2020년 9월 11일 매매 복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루 목표 금액 10만원을 잡았는데 오늘은 그 목표 금액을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플러스 58,230원을 찍었습니다. 뭐 마이너스 되지 않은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일에는 요즘 코로나 때문에 가족들이 자택근무를 하는 바람에 우리 아들이 집에서 자택근무를 하는 바람에 제가 컴퓨터를 뺏겼습니다. 자식을 이길 수가 없지요. 일단은 제가 매매를 자제하고 아들에게 컴퓨터를 양보하는 바람에 어제는 그냥 구경만 했습니다. 어제 구경하는 중에 대우 부품이라는 종목에 시간파에서 매수를 한번 생각을 했었는데 하지 못해서 제가 어제 시간파의 흐름이라는 그 영상만 잠시 올렸습니다. 그런 영상들을 보시고 단타의 맥점, 매수 타점이 어디인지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깊이 고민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개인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100%란 있을 수 없습니다. 늘 실수가 있고 엉뚱한 데 들어가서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야구를 하는 그 타자가 매번 공을 맞힐 수는 없는 것입니다. 휘두르기는 하지만 때로는 빗나갈 때도 있고 때로는 안타도 치고 홈런도 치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주식도 그 타이밍 잡는 싸움인 것 같습니다. 가장 그 좋은 타점, 상승하기 좋은 그 구간을 미리 공부를 하여서 그런 타점에 매수를 해서 주식을 끌고 올라가서 위쪽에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파느냐. 좀 길게 보시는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내실 수도 있고 또 작은 수익을 여러 번 내기 위해서는 또 작은 수익에도 팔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반 정도의 오늘 목표를 달성했는데요. 하나하나 종목 매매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된 부분, 못된 부분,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복귀를 하면서 다음에는 절대 또 그런 매매를 하지 말자 하는데도 또 사람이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또 실수를 자꾸 하게 됩니다. 자꾸 그런 것들을 걷어내는 그런 작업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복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매매했던 종목은 현재 관리 대상 종목에 들어가 있는데 쌍용차였습니다. 쌍용차가 지금 관리 종목에 들어가 있긴 하지만 여러 가지 매수세들이 붙었다 빠졌다 하면서 급등락을 좀 하고 있는 편입니다. 지금 굉장히 최근 들어 많이 올라 있긴 합니다. 관리 대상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4265원대를 유지하고 있으면 그렇게 아주 주가가 적은 것은 아닙니다. 이런 종목은 오래 갖고 있기보다는 단타 구간으로서 그냥 하는 게 더 안전할 듯 합니다. 감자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늘 관리 대상 종목, 특히 이런 종목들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매매 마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가 오늘 굉장히 힘차게 상승을 하려고 하다가 한 번 빠지고 두 번 2단 하락에 저점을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차례 상승 구간에 팔고 한 번 더 빠지길래 한 번 더 사서 또 욕심을 부리지 않고 두 번 팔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보시면 그렇게 크게 올라가지도 않고 옆으로 이런 구간에서 공포를 주면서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것인지 팔고 있는 것인지는 향후 주가를 봐야만 압니다. 미리 예측해서 들어가 있다 보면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야 되므로 횡보하는 주식에는 웬만하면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음고생을 안 하려면요. 자, 또 다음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자, 장원테크도 매매를 했는데요. 매매 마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원테크는 지금 큰 상승을 하던 중에 보시면 상승, 하락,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저점을 만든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약간 수익을 내고 1.5% 수익을 내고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하기를 잘했습니다. 여기서 뭐 한 3, 4% 수익을 기대했다고 하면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굉장히 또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겁니다. 아직까지도 뭐 아니면 당연히 손절을 했을 것이고요. 이렇게 작은 수익에 만족을 했을 때 또 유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종목 차트를 보면, 자, 여기서부터 1단 하락, 2단 하락, 3단 하락 하고 두 개의 저점 이후 여기서부터는 상승 구간이 나옵니다. 한 3% 정도. 이렇게 어떤 그 하락이 충분히 이루어졌을 때 들어가면은 수익을 낼 수 있지만, 이렇게 어중간한 자리에서는 그 적당한 그런 수익에 만족을 하고 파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장원테크 살펴봤고요. 다음은 자, 이 종목 그 나노엔텍입니다. 자, 매매마크 찍어 보겠습니다. 매매마크. 자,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습니다. 그래 가지고 1.28% 오늘 그 초반전에 먹은 수익의 일정 부분을 반납을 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선을 그어 보면, 그 하락의 구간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전체적인 손실 구간에 있었는데 이 종목은 제가 그 매매를 아주 잘 못한 그런 종목입니다. 여기서 바로 손실 났을 때 자르던가, 자, 1차적인 실수, 못 자른 거 실수, 다음 그 본전을 주고 본전 내지는 약간의 수익을 주고 도로 빠질 때 여기서 또 못 잘라낸 그 실수, 자, 그런 실수를 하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시간이 한 제가 볼 때 9시 30분, 10시 30분, 거의 1시간가량을, 1시간 이상을 이 종목으로 인해서 다른 거 아무것도 하지도 못하고 한마디로 볼모로 잡혀가지고 결국에는 손절을 했습니다. 손절을 했는데 지금 그 손절도 어떻게 보면 현재 시점으로서는 잘한 거예요. 자, 이렇게 그 긴 시간을 헛되이 소비를 하고 장시간을 다 보내는 이런 매매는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매매를 하면서 그 또 봤던 그런 부분이 뭐냐면 이 종목을 좀 이렇게 길게 볼까요? 저는 이 종목이 이쪽 추세를 쭉 내려가면서 여기서 한 번에 눌림목 밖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정도는 돌리지 않을까 해서 한 절반 정도의 예단을 해서 매수를 했습니다. 자, 이것이 잘못입니다. 자, 이 차트를 잘 보시면, 자, 하락하는 그 주식은 절대 추세를 다시 돌려 세우기 전까지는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도 이렇게 추세를 전혀 돌리지 않은 이 지점까지는 절대 매수를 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세를 돌려서 나오는 첫 저점, 첫 번째 눌림목은 굉장히 한 번 더 가줄 확률이 많습니다. 그러나 두 번, 두 번, 두 번, 세 번은 확률이 50%, 25%로 자꾸 떨어집니다. 여기도 100%는 아니죠. 확률이 높을 뿐인 것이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여기서 매수를 했다는 것은 그러니까 추세를 돌리지 못한 부분에서의 잘못, 그리고 그 예단, 그 확률이 차라리 여기서 샀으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첫 눌림목에 샀으면 큰 어떤 추세를 돌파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데, 두 번째에서 들어갔다는 것, 두 번째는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이런 확률이 좀 떨어지는 구간에서 샀다는 것, 이런 것 반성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한 가지 한 가지 좀 깊이 있게 생각을 하다 보면 다음에 이런 매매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또 마지막 한 종목이 있네요. 자, 이번에는 그 SG 충방입니다. 매매 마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요 구간에서 굉장히 그 힘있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고, 여기 요 구간에서 힘있게 움직이는 것을 보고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곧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눌림목 나오고, 자, 한 번 더 수익을 줬네요. 제가 팔고 나니까 주가가 쭉 빠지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서 한 번 더 기회가 있었는데 굉장히 위험합니다. 일단은 이런 구간에서는 그 수익을 한번 냈으면 그 뒤도 돌아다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그 욕심 내지 말고 수익 난 거 챙겨 가지고 다른 종목도 차분하게 관찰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이 종목에서 약간의 수익을 났기 때문에 오늘 뭐 플러스권 수익이 났고, 또 오늘 금요일 장인데 지금 전일 미국장이 굉장히 한 거의 2%대 하락을 한 반면에 지금 금요일장 한국장은 아직 조용한 편입니다. 약간 마이너스 구간인데 금요일장이기 때문에 오후장에 그 늘 대거 폭락하는 뭐 그런 경우의 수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지만 늘 금요일장 오후장에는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그 매매복기 쭉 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제가 그 매매 정리를 한 것을 또 한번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로 영상을 만드느니 마지막 부분에 그것까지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까 그 매매 복기에서 말씀드렸던 그 쌍용차의 매수 타점이었습니다. 자, 일단 하락을 한 후 여기서 반등할 것이라 생각을 하지 않고 한 번 더 공포를 주면 여기는 저점이 될 것이다 생각을 해서 여기서 매수를 했고, 이전에 만들었던 그 모양들이 굉장히 탄탄합니다. 탄탄하게 만들고 나서 N자형 저점을 만들었기 때문에 반등 구간은 나올 것이다 예측을 해서 여기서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올라가는 듯 하다가 다시 빠져서 한 번 더 매수를 해서 짧게 또 수익을 낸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것은 그냥 메모만 한 건데요. 자, 전일 상한가인 종목이 올라가다가 이렇게 뾰족한 저점을 만들고 두 번째 둥근 바닥을 만들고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이런 자리는 한번 매수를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관점을 숙지하기 위해서 이런 그 차트를 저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장원테크 매매한 거요. 첫 번째 바닥, 여기서 큰 바닥에서 올라온 다음에 첫 번째 바닥 만들고 두 번째 바닥 저점에서 여기서 순간적으로 튀어오를 때 매수를 해서 작은 단타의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런 모양입니다. 이후에는 이렇게 주가가 흘러내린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자, 이것은 아까 그 나노엔텍의 매수를 제가 여기쯤에 들어가서 굉장히 1시간 넘게 고생을 하고 뭐 약간 손실 보고 팔았는데 그 과정에서 생각한 것을 적어 놓은 것입니다. 하락 추세를 돌리기 전에 절대 매수하지 말자. 지금 여기 하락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죠. 여기는 직선인데 이 추세를 전혀 돌린 흔적이 없는데 예단에서 매수를 한 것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하락 추세라고 보면 그 그림이 좀 작지만 강력하게 돌린 자리가 나오지요. 여기도 이렇게 한 번 더 바닥 바닥 두 번 나오고 나서 여기서 돌려서 올라가는 자리, 요런 자리가 아주 급소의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저도 여기서 이런 그 순간적인 그 망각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을 실수를 자꾸 반복을 하는데 이런 것을 자꾸 없애야 됩니다. 그래야 좀 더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SG충방 이 종목은 요 구간에서 주가가 엄청 활발히 움직였다라는 것이 포착됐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가 치솟아 오를 때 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해서 짧게 수익을 냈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한 것을 보여주고요. 여기서 뭐 길게 볼 수도 있지만 일단 수익이 중요하니까 저는 짧게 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도 가만히 이렇게 보면 추세가 굉장히 중요함을 느낍니다. 여기서 장기 추세, 그 긴 추세를 이탈하기 시작하니까 여기서 아주 큰 상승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빠졌다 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이중 바닥을 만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지만 어떤 그 주식의 변곡점은 추세를 돌렸을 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벌써 긴 시간에 벌써 매매 복귀를 했네요. 자, 이렇게 오늘 그 금요일장 절반의 성공을 거뒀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매매 하셨기를 바라고 주말 또 편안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저도 sun스탁TV는 주식만 이제 완전 전문적으로 하려고 마음 먹고 있으니까 주식에 관련한 뭐 잘한 것이든 잘못한 것이든 많이 올려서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같이 공감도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